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속도와 넉넉한 용량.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SDXC 128GB를 52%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0MEGABYTPERSECOND의 빠른 전송 속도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렉사 하이퍼포먼스 microSDXC 메모리카드 128GB로 소중한 순간을 더욱 선명하게 고성능 UHS-I 규격으로 부드럽고 빠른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위한 완벽한 선택. 넉넉한 256GB 용량의 샌디스크 microSD 카드로 게임을 더욱 풍성하게 즐기세요. SD카드 케이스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최고 성능의 샌디스크 SDXC 익스트림 프로 128GB 메모리 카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속도와 안정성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담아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최고의 순간을 담아낼 준비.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SD 메모리카드 256GB 대용량으로 사진, 영상 촬영을 더욱 자유롭게 즐기세요. 공식 인증 정품으로 안정성과 성능을 보장합니다.